자, 안녕하세요. 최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이엔플러스 같이 말씀드릴 건데, 이엔플러스가 보시면 1080원 기록하고 있죠. 제가 이번 시간엔 여러분한테 우리가 지금 이엔플러스 매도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지금 조금 더 가져가도 될지 말씀을 드릴 거고, 앞으로 남은 이 사채권들의 물량들을 팔 수 있는 이 작전 세력들의 계획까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사실 여러분한테 제가 강조드렸던 게 뭐냐면, 이 이엔플러스를 접근을 할 때 우리가 철저하게 이 종목을 작전주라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즉, 작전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호재가 있어서 오른다라는 것을 기대하는 것보다는 작전 세력이 남아있는지 여부와 그리고 작전 세력들의 계획까지를 고려를 해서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종목은요, 재작년에 한번 크게 올렸던 전례가 있어요. 그때 보시면 3월 달에 고점을 16,300원까지 찍어 놓고서 그 뒤로 지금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쭉쭉 빠지면서 최근에는 1,000원을 깨는 흐름들도 나왔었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여기서 그러면 매도해야 되는지에 대한 답은 절대 아니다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이엔플러스가 오를 수 있는 기점은 바로 유상증자 납입이 완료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속적으로 지금 유상증자 관련된 공시가 지금 연기가 되면서요, 또다시 한번 미뤄졌어요. 그래서 납입일이 1월 24일로 미뤄졌고, 이 날이 가장 중요하다. 한마디로 이때 납입이 돼야지 본격적인 상승과 함께 작전 세력들이 나갈 수 있는 계획이 시행이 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공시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이엔플러스 관련돼서 지금 주요사항 보고서 유상증자 결정이 정정 공시가 지속적으로 올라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 내용을 우리가 좀 클릭을 해보면 우리가 유상증자 내용을 정정이 됐는데 바로 납입일이 12월 27일에서 1월 24일로 미뤄졌다. 그리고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신주 예정일이 이제 상장 예정일이 2월 7일로 미뤄졌고, 우리가 판단해야 되는 거는 지금 유상증자 배정 관련돼서 향후 계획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최근에 그래서 지금 공시를 제출을 했고 유상증자 절차가 지연이 됐다 하면서 이 경위를 이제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초기 납입자가 지금 유동성 문제로 지금 변경을 했고, 결론적으로 지금 이 경제 침체 등으로 인해서 자금 조달이 어려웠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상장할 게 납입자를 변경을 하고 이제 12월 27일로 연기를 요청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지금 120억이 납부를 못했고 재무실사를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를 지금 납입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지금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 그래도 아, 얘들이 아예 못 내는 상황은 아니구나, 그리고 나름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상증자 이 120억이 납입이 돼야지 이엔플러스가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이미 제가 여러분한테 문자로 많이 보내드렸어요. 아마 많은 분들께서 저한테 문자를 받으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문자를 오늘 아침에도 보내드리는 게 뭐냐면 EM 플러스를 여러분한테 납입일이 다시 한번 12월 1월 24일로 미뤄지면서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전환하지 못한 사채 물량들이 대략 14회차 정도 남아있는 점과 유상증자 관련된 업데이트 되는 내용들이 있다고 하면 제가 다시 한번 문자 발송해 드릴 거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1월 24일이 될 거다. 한마디로 지금 여러분께서 뭐 지금 등락폭이 지금 많지는 않지만 변동성이 있는 것들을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문자를 오늘 아침 9시 9분에 보내드렸다는 거예요. 역시나 제 번호로 보내드렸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까요? 어차피 작전주기 때문에 한 번 수급들이 들어오고 작전이 들어오기 전까지만 여러분께서 버티면 된다는 거예요. 그때까지는 제가 여러분한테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제 문자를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보이시죠? 010-2729-6556으로 여기다 여러분께서 EM플러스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엔플러스 관련돼서 이렇게 시험 문자도 보내드리고 오늘 아침처럼 어떻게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한테 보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이엔플러스 관련돼서 아무런 뉴스들이 나오지 않고 많은 분들께서 지금 속썩이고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여러분께서 좀 속썩이는 것보다는 지금 여러분께서 그래서 제 문자를 받고 어느 정도 제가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날까지는 보내드릴 거니까 그나마 제가 정보 보내드리는 거 참고해서 매수 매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어차피 여러분들한테 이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날까지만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더 이상 제가 그 뒤로는 문자를 안 보내드릴 거예요. 대신에 여러분께서 약속해 주셔야 되는 게, 이것들 여러분께서 매도 문자를 받고 매도하시면요, 더 이상 이 관심 종목에서 여러분께서 삭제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셨어요? 한마디로 이 종목을 여러분께서 끌고 가시면 안 돼요. 최대한 기회를 줄 때마다 정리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반드시 고점이 올 때 매도 문자 보내드리면 반드시 여러분들도 그 문자를 받고 매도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다는 거고, 어차피 여러분들 모두 다 무료고 저는 여러분들 리딩방 운영 안 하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여러분께서 이엔플러스 남겨놓으시면 제가 오늘 아침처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겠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차트로 돌아가면, 사실 지금 거래량도 많이 줄고 지금 여러분께서 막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100원, 200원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생기고 있죠. 하지만 이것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어차피 이 종목은 작전 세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들이 나가기 위해서 결국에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지금 EM플러스가 결론적으로 이 작전 세력들이 나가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유는 우리가 이 전환사채 물량들을 볼 필요가 있는데, 얘들이 아직까지 팔지 못한 전환사채 물량들이 아까 제가 문자에서도 살짝 언급을 해드렸지만 14회차 정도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결론적으로 이 전환사채 물량들이 풀리는 이 3,500원 이 가액까지는 어느 정도 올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여러분께서 1,000원대 매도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작전이 들어오는 구간 3,500원 전후로 해서 여러분께서 매도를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이거는 조만간에 나올 확률이 높고, 사실 지금 여러분께서 말도 안 된다 좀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왜요? 1,000원에서 3,000원, 500원 가는 거는 적어도 얘가 3배 반은 올라야 되잖아요. 하지만 이것들은 여러분께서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지금 이 종목은 철저하게 작전 세력이 가격을 지금 핸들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어느 정도 아, 그래도 얘들이 저점에서 지금 작업을 치고 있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또 1월 24일 전후로 해서 또다시 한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은 게 바로 이거죠. 그 120억 관련돼서 다시 한번 납입 여부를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수급을 우리가 좀 보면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수급도 보시면 어때요? 거래량이 이미 많이 죽었어요. 지금 20만 주, 10만 주 이렇게밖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거 가지고 우리가 세력이 들어왔다, 지금 작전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 이라고 보기도 어렵고, 작전 세력이 지금 던지고 나갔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게, 사실 얘들이 터질 때는 500만 주 이렇게 터진단 말이에요. 무슨 뜻 이해하셨어요? 한마디로 지금 너무 의미 없는 거래량이 너무 여러분께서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분명히 작전 세력의 거래량과 함께 가격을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여러분께서는 지금 이 가격에 일희일비할 필요 없고, 가장 중요한 거는 120억이 들어와야 이엔플러스가 다시 한번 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사채꾼들도 분명히 나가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작업을 치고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지금 추가 매수 하라고 말씀드리진 않지만요. 최소 매도는 지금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은 버티면 나중에 수익으로 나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적어도 지금 밑으로 내려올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추가 매수 타이밍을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제가 고점에 올 때 여러분들 이때 매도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이엔플러스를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날까지 투자하실 분들은 문자 제 번호로 이엔플러스라고 남겨놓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매도를 하시면 절대적으로 이 종목을 다시 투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는 관심 종목 삭제까지 하시면서 절대적으로 쳐다보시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